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티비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오 차 재난지원금 관련한 영상 올렸었는데요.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난 삼 인 가구인데 정확히 얼마 받냐? 현금으로 국민상생지원금 받을 수 있냐? 긴급생계비 받았는데 저소득층 소비 플러스 자금 받을 수 있냐? 한시생계지원금 받았는데 지원금 받을 수 있냐? 지원금 언제 받을 수 있냐? 등등 정말 많았는데요. 이 차 추경 예산안이 통과돼야 정확히 알 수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지금까지 논의된 내용을 기반으로 말씀드릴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정부는 코로나 국민상생지원금으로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을 지원해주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에 속한다면 일 인 가구 이십오만 원, 이 인 가구 오십만 원, 삼 인 가구 칠십오만 원, 사 인 가구 백만 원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어요. 작년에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줬을 때는 세대주에게만 일괄적으로 줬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별거하거나 행방불명된 경우에는 되게 애매하게 되는 거예요. 난 남편과 사이가 안 좋아서 이혼과 다름없이 사는데 내 재난지원금을 세대주인 남편에게 줘버리니까요. 그래서 작년에 재난지원금을 받기는 받았지만 실제로는 받기 어려웠다고 하신 분 많이 계셨는데요. 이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개인 단위로 지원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가구원이 네 명 이상이면 괜찮지만 한 명, 두 명, 세 명이라면 지난해보다 재난지원금을 적게 받아요. 그런데 일, 이, 삼 인 가구가 우리나라의 팔십 점 사 퍼센트이거든요. 사 인 이상 가구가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선별적으로 지원금을 줘서 지원금 받는 인원 자체도 줄지만 받는 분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지난해 일 차 재난지원금보다 재난지원금 금액이 줄어요. 특히 일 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삼십구 점 오 퍼센트나 되는데 이분들의 사십 퍼센트는 직업이 없고 삼십삼 퍼센트는 이백만 원도 못 벌어요. 일 인 가구에 특히 일하기 어려운 노인이나 저소득층이 다수 있어서 이러는 건데요. 이러다 보니까 일 인 가구는 기준 중위소득 자체가 낮아요. 그래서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라고 해도 소득이 별로 높지 않아서 일 인 가구는 그렇게 잘 살지 않는데도 재난지원금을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집주인은 재난지원금을 받는데 세입자인 나는 못 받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게다가 일 인 가구라고 해도 전기세 같은 공과금부터 식비, 관리비 등 기본적인 생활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는데 이건 고려하지 않고 다른 가구원과 똑같이 이십오만 원만 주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가구보다 재난지원금을 덜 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어쨌든 정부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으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을 주는데요. 아직 만 십구 세가 안 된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지원금을 세대주에게 주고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에게는 개인별로 줘요. 그래서 한 가구에 세대주 아빠, 엄마, 대학생 자녀 한 명 이렇게 산다고 하면 아빠, 엄마, 자녀 각각 이십오만 원씩 주는데 만약 세대주 아빠, 엄마, 초등학생 자녀 한 명 이렇게 산다고 하면 세대주인 아빠에게는 자녀 것까지 해서 오십만 원, 엄마에게는 이십오만 원을 줘요.
그 다음 수급자나 차상위는 지난해처럼 국민지원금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지난해에는 기초생활보장수급자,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수급자에게 재난지원금을 현금으로 줬었기 때문에 올해도 이렇게 주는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하게 이야기가 안 됐어요. 지난해에는 수급자에게 지원금을 현금으로 줬었는데 이번에는 현금으로 준다는 말은 안 하고 지난해와 유사하게 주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서 온오프라인 신청 후 신용 체크카드, 선불카드, 지역 상품권 등에서 선택하도록 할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에는 또 지난해에 줬던 현금이 빠져 있으니까 수급자의 경우에는 지원금을 현금으로 주는 건지 안 주는 건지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원금을 현금으로 줬으면 좋겠어요. 수급자분들은 당장 사용해야 할 돈이 많은데 지원금으로 결제되지 않는 곳에 돈을 써야 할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현장에서 수급자분들이 도시가스비나 전기세, 월세 등이 밀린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수급비로는 생활비가 부족하니까 아는 분이나 카드론으로 조금 조금씩 빌린 경우도 많이 봤고요. 그런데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는 곳이 제한적이라고 하면 돈을 써야 할 곳에 돈을 못 쓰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사용 기한도 언제부터 언제까지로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 안에 돈을 쓰긴 써야 하는데 자신들이 정말 필요한 곳에는 정작 돈을 쓰지 못하니까 답답한 마음이 들 거예요. 지금 도시가스비를 몇 달째 못 내서 도시가스가 끊기네 마네 하고 있는데 지원금은 골목 상권 위주로 써야 하니까 돈을 내가 원하는 대로 우선순위에 맞게 쓰지를 못하는 거죠. 그럼 평소에 골목 상권에서 쓸 돈을 지원금으로 사용하고 거기에서 아낀 돈을 그런 데에 쓰면 되지 않냐고 물어보실 분 계실 텐데요. 평소에 삼, 사 개월 동안 골목 상권에서 쓰는 돈이 이십오만 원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십오만 원 쓴다고 해도 삼, 사 개월간 나눠서 쓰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돈을 써야 할 곳에는 지원금을 대체해서 사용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전 최소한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려운 수급자, 차상위에게만큼은 지원금을 현금으로 줬으면 좋겠는데 이건 제 희망사항일 뿐이고 과연 진짜 현금으로 줄지가 궁금한데요. 지난해에는 재난지원금을 준다고 했을 때부터 수급자에게는 현금으로 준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말을 따로 하지 않았고 저소득층 소비 플러스 자금을 현금으로 별도로 준다고 했었어요. 작년에는 이렇게 따로 주는 게 없었는데 이번에는 따로 준다고 한 거죠. 또 이번 국민지원금은 세대원 각각에게 주는 거니까 현금으로 준다고 하면 수급자 가구원 각각의 계좌를 알아야 하는 건데요. 그러려면 수급자 가구원 각각의 계좌를 다 알아야 하고 계좌가 없는 사람은 계좌를 만들어야 해요. 이렇게 계좌를 일일이 다 확인한 다음 컴퓨터로 해당 계좌를 등록시켜서 지원금을 내보내는 행정 절차도 무시 못할 거예요. 그나마 저소득층 소비 플러스 자금은 세대주에게 일괄로 주니까 지금 수급비 받는 통장으로 해당 가구원 수만큼 계산해서 해당 금액만큼 입금해주면 되는데 국민지원금은 그게 아니니까 현금으로 준다고 하면 그 과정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어쨌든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결론은 나야 봐야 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저소득층 소비 플러스 자금이에요. 이건 수급자나 차상위 한부모 가정에게 드리는 건데요. 아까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과는 별도로 현금 십만 원을 더 주는 거예요. 내가 수급자나 차상위이면서 한부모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중복으로 드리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지원받는 수급자가 이백삼십사만 명, 차상위 오십구만 명, 한부모 가족 삼만 명 해서 총 이백구십육만 원인데요. 제가 이 인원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지난해 영상에서 우리나라 수급자가 이백만 명에 육박한다고 했었는데요. 일 년도 안 된 기간에 수급자가 삼십만 명이 넘게 늘어난 거예요. 작년 출생아 수가 이십칠만 명이라고 하니까 그 인원보다 많은 분들이 기초생활 수급자가 된 거죠. 이걸 봤을 때 지금 힘든 분들이 정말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에 속하면 현금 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처럼 신청해야 주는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이건 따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돼요. 보건복지부에서 명단을 뽑아서 지자체에 알려주면 지자체에서 명단을 확인한 다음 주는 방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특별한 신청 절차 따로 없이 수급비 받는 날짜에 수급비 통장으로 자동으로 들어와요. 또 이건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처럼 개별적으로 지원해주는 것이 아니라 일 인 가구 십만 원, 이 인 가구 이십만 원, 삼 인 가구 삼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가구원 수에 따라서 기존 급여 계좌로 입금돼요. 제게 또 정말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 중 하나가 긴급복지 지원 제도나 한시생계 지원을 받았는데 이번에 중복으로 받을 수 있는지였는데요. 중복으로 받을 수 있어요. 또 이런 지원금은 소득으로 잡지 않기 때문에 마음 놓고 받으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재난지원금을 언제 받을 수 있는지도 정말 많이 물어보셨는데요. 이번 달 안에 추경안이 통과되면 빠르면 팔월 말부터 지원금이 지급될 거예요. 또 지원금을 일 차 재난지원금처럼 삼, 사 개월 안에 써야 한다고 하면 십일월 말이나 올 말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현금으로 받는 지원금은 이런 제한 없이 자유롭게 쓰셔도 돼요. 오늘은 오 차 재난지원금 질문에 대한 여러 답변을 드렸어요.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나 싶었는데 요즘 다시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어서 걱정이 되네요. 따복티비 가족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